나는 나중에 줄게.
어? 어디 있어? 샀어요.
어? 밥 없어. 왜 또 있잖아.
붙었는가 봐.
돈 가진 거 있어요? 지갑 가지고 왔어? 아, 그럼 어째 지갑 가지고 누가 있으면은 그 식사비를 조금 주라고. 예, 예. 아, 우리도 다 공무원이라 그래. 다 공무원 집안이라 그래. 아, 이거 전부 다 지금 형도 경찰이고 다 전부 다 공무원 집안이라 그래. 서울시 그 근무하고 다.
자, 가져가.
예, 오케이. 예.
싹 닦고.
창호지.
응? 아니야, 직접 할게요. 아니, 거기 어느 정도 사가지고 생석회 비벼놓을 거라고.
아유, 물이 나오는 건가요?
그렇지.
아니, 흙인가 물인가?
여기다 놓으시고 열어서 확인해야 돼. 한번 흔들어 보시면.
창호지 좀 하나 깔아주세요.
창호지, 예, 아,
탑을 더 갖고 오라 그래야 돼, 지금.
땅바닥에 놓으면 안 되니까.
탑을 더 갖고 오라 그래야 돼. 삽도 갖고 오라 그래.
이쪽으로 옆으로 나 같이 나갈까요?
내 삽 갖고 와.
저 위로 올라가서.
세 삽 하고 세 개인데 안 갖고 와서 세 삽을.
저 위로.
예, 예, 같이 아버님 가까이라도.
삽 갖고 와, 누가.
엄마도 요 모셨습니다. 아유.
네. 아이,
이거 이렇게 파라고 이렇게 돌아서.
물 찼어, 물. 물 가득 찼네. 이거 큰일 났네.
무거워요.
예?
무거워.
물 가득 찼어.
이거 열어보면 안 되죠?
확인해보세요.
야, 열어야죠.
열어야 돼요?
예.
네, 물 찼으면 따로 내야 되니까.
열어서 물 따라서,
어? 물 다 끓었어? 어.
아, 이게 내가 우려했던 일이 생겼네.
열어보세요. 그래도 안에 저기 됐네.
예.
아이고, 물이 찼네.
물창.
아유, 이거 보세요.
아휴, 이게 내가 우려했던 일이 생겼어.
물 꽉 찼어. 이거 물이잖아, 이게.
이러니, 예?
물. 이게 물이라고, 이게.
예.
에휴, 이러니 그냥, 엄마 그냥 아주 난리를 쳤구나.
아,
에휴.
아휴, 이거 내가
이 물이 찼어, 그냥. 어떻게, 그러니까 이 물이 엄청나게 여기에 물이 많다는 이야기야.
야, 무가 실리콘으로 갖고 올게.
에휴, 아유,
엎어서 창호지 밑장 깔고서는 엎어서 다 꺼내. 꺼내서 말려.
말려야 돼.
바람 말리면 금방 저기요.
아유.
금방 말려.
야, 피 가지고 와. 피 올려서. 피 어디냐?
물이 찼어.
아,
아유, 이거를 갖다가.
피 갖고 와서 실리콘 위에 있어.
야, 이런 이게 말이야, 이게.
이거 핸드폰 누구 거지?
자식들의 일이야. 아유, 이게 뭐야, 이게. 어? 이게 얼마나, 이, 글쎄. 응? 아유,
이쪽으로 와서 찍으세요. 그늘지지 않게.
어떻게 물이 이렇게 찰 수 있습니까요? 그거 참 웃긴다.
예.
예? 아유. 참. 아유,
이제 저쪽 있다 따로 거야?
아, 다 따로, 우선 더 따르세요.
더 따로요?
예, 더.
엄마 가만히 있지.
하나 쏟아.
더.
엎어놔 버려. 창호제가 딱 그래갖고 다 꺼내가지고 말려야지 돼요.
아, 이제 우선 요거 어느 정도 따라내고 폭 엎어야지.
엄마 가만히 있지.
이제 이런 거를 보고 나면은 그동안 얼마나 이게 불효를 했나.
그러게 말이야.
또 뿌리나고.
네, 맞아요.
이런 거 보면서 사람들이 많이 성장을 하는 거야.
네,
근데 일찍 이런 거를 깨달으면은 참 좋은데,
네. 좋은데. 그렇지 못하죠.
어찌됐든 평생을 모르고 그냥 깨닫지 못하는 사람도 많은데,
아, 인간은, 네. 인간은 이기적이요. <laughs> 음. 수건을 가지고 올 걸, 국밥에도. 응? 내